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5월 13일 갤럭시 S25 엣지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엣지 모델에 유출된 공개 티저 이미지에는 2025년 5월 13일이라는 표시와 함께 Beyond Slim이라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체 스펙도 함께 유출되면서 정식 공개가 된 것이나 다름이 없어졌는데요. 오늘은 출시 전 엣지 모델의 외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엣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모두 확인해 보겠습니다. 갤럭시 S25 엣지의 가장 큰 특징은 두께입니다. S25 울트라보다 2.4mm 얇은 5.8mm대인데요. 역대 갤럭시 S 시리즈 중에서 가장 얇은 모델입니다. 측면 두께를 직접 비교해보면 꽤 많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죠. 언뜻 보면 절반 두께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무게도 갤럭시 S25 울트라보다 55g 가벼운 163g으로 화면 크기에 비해서 가볍기 때문에 체감상 훨씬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고 타이핑을 해보면 정말 날렵하고 가볍다는 느낌이 듭니다. 측면 프레임은 다른 S25 시리즈처럼 평평한 디자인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S25 플러스와 동일한 6.7인치 아몰레드 패널로 QHD 플러스 해상도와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색상은 티타늄 제트 블랙과 티타늄 아이시 블루, 티타늄 실버 이렇게 총 3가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S25 엣지는 얇은 두께 때문에 내구성에 특히 신경을 썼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주목할 점은 전면 유리에 코닝사의 고릴라 글래스 세라믹 2를 채택했다는 것입니다. 이 고릴라 글래스 세라믹 2는 코닝사가 지난 3월 말에 최초로 공개한 신소재 기반의 유리 패널 2세대 제품인데요. 스마트폰에서는 최초로 갤럭시 S25 엣지 모델에 탑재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후면 유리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가 적용되고요. 측면 프레임은 티타늄 합금 소재를 채택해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물론 갤럭시 S 시리즈인 만큼 IP68 등급의 방진 방수 기능도 지원되고요. S25 엣지 후면에는 알약 형태의 카메라 섬과 두 개의 카메라, 그리고 LED 플래시가 수직으로 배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얇은 디자인 때문에 하나 잃은 것이 있다면 바로 망원 카메라입니다. 망원 카메라 모듈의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망원 카메라를 제거하고 듀얼 카메라 구성을 채택한 것인데요. 하지만 메인 카메라는 2억 화소로 갤럭시 S25 울트라급의 카메라를 넣어줬고요. 초광각 카메라는 1200만 화소로 작년 S24 울트라급의 카메라 화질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1200만 화소의 punch hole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엣지에는 S25 시리즈와 동일한 퀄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256GB와 512GB가 있지만 램은 12GB 단일 용량으로 출시합니다. 방열 설계에 불리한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칩셋의 성능을 어느 정도까지 발휘할 수 있을지와 성능 유지력이 얼마나 될지가 하드웨어 부분에서 주요 관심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얇은 두께 때문에 배터리 용량에서도 다소 손해를 봤는데요. S25 기본 모델보다 100mAh 적은 3900mAh의 배터리가 탑재되면서 삼성이 배터리 효율을 위해서 어떤 세팅을 해 놓았을지도 주목해 봐야 할 부분이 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15 기반의 One UI 7과 S25 시리즈의 AI 기능들도 모두 지원될 예정입니다. 갤럭시 S25 엣지는 5월 13일 온라인 언팩을 통해서 공개되고 5월 14일부터 20일까지 사전 예약을 진행한 뒤 5월 23일 한국과 중국에서 가장 먼저 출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등 글로벌 시장에도 5월 30일 출시가 예정돼 있는데요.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현재 알려진 가격은 갤럭시 S25 플러스 모델과 울트라 모델 사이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256GB 모델의 국내 출고가는 150만원, 512GB 모델은 163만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정확한 가격은 공개 당일이 돼야 확실해진다는 점과 사전 구매 이벤트 내용에 따라서 체감 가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갤럭시에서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을 내놓게 되는데요. 2025년 슬림 스마트폰을 유행시킬 첫 번째 모델이 될 수 있을지 갤럭시 S25 엣지를 마지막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비노트였습니다.